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날두입니다. 얼마 전에 직비 모듈을 통해서 스마트싱스에 도어락을 연동하는 영상을 올렸었는데요. 그 영상에서도 나와 있지만 이 직비 모듈이 작동하는 시간이 오 초에서 칠 초 정도 걸렸기 때문에 실생활에서는 좀 사용하기 어렵겠다 이렇게 판단을 했었는데, 저한테 정보를 주신 분들의 내용을 종합을 해보니까 이 직비 모듈이 도어락 모델에 따라서 조금 delay 속도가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. 이 직비 모듈과 궁합이 잘 맞는 도어락 모델은 디피 칠공공, 디피 칠이공, 디에스 칠공공, 제가 확인한 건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. 자, 어쨌든 제 환경에서는 오 초에서 칠 초 너무 느리기 때문에 이번에는 Z-wave 모듈을 한번 연동을 해볼 거예요. 자, 이게 Z-wave 모듈인데 뭐 직비 모듈하고 생긴 건 그렇게 큰 차이가 없습니다. 이 모델은 에스에이치피 디에이 디티 삼일공, 네, 이게 모델명이고요. 이 Z-wave 모듈은 국내 주파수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 스마트싱스 허브를 사용하고 계신 분들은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. 예전 영상들에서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 Z-wave 같은 경우는 국가마다 사용하는 주파수가 달라요. 그래서 미국 Z-wave 기기는 미국 Z-wave 허브에만, 유럽은 유럽에만, 한국은 한국에만 이런 식으로 갈리기 때문에 이 한국 Z-wave 모듈은 한국 허브에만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. 저는 삼성에서 출시 예정인 제품을 테스트하고 있는데 그쪽에 한번 연결을 해볼 거예요. 자, 그럼 설치하기 전에 간단하게 설명서 한 번만 볼게요. 이 설명서가 직비 모듈 설명서랑 거의 비슷하고요. 어, 설치하는 방법도 똑같습니다. 등록 버튼을 삼 초간 누르고 공공별을 입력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바로 설치하러 가보겠습니다. 자, 현관문으로 왔고요. 커버를 벗겨줍니다. 예전에는 건전지를 뺐었는데 건전지를 안 빼도 설치가 가능하더라고요. 자, 커버를 벗겨주고 기존에 설치해놨던 직비 모듈도 제거를 하겠습니다. 네, 직비 모듈이랑 Z-wave 모듈을 비교해보면 핀이 조금 차이가 있네요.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디피 구이공 도어락도 총 열여섯 개의 핀이 꽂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이거는 디피 구이공이 Z-Wave가 연결되도록 제작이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핀이 열여섯 개까지 있는 것 같아요. Z-wave 모듈을 연결해주면 이런 소리가 납니다. 자, 이제 스마트싱스 앱을 열어서 device 추가하기 밑으로 쭉 내려보면 삼성 에스디에스가 있습니다. 눌러주시고 도어락 위에 Z-wave 눌러주시고 시작. 그 다음에 저는 테스트하고 있는 허브를 선택해 줄게요. 방은 거실로 하겠습니다. 다음. 네, 이제 도어락의 등록 버튼을 오 초 누르고 공공별을 입력해 볼게요.
네, 이렇게 스마트싱스에 바로 연결이 됐고요. 그러면 카드를 눌러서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정상적으로 작동을 합니다. 제가 봤을 때 직비 모듈보다 훨씬 빠른 것 같아요. 그러면 마지막으로 모듈별 반응 속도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Z-wave 모듈을 통해서 스마트싱스의 도어락을 연결해 봤습니다. 앞에서 보셨듯이 직비 모듈보다 Z-wave 모듈을 사용했을 때 훨씬 빨랐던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. 저처럼 직비 모듈과 가지고 있는 도어락이 잘 궁합이 안 맞는 분들은 한국에 허브가 출시됐을 때 허브를 구입하시고 그때 도어락을 연동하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